차를 외부에 주차해 놓았는데 다음날 차를 타러 나가보니 차량 앞에 이중주차를 해 놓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내려서 차주에게 전화를 하려고 앞유리창으로 다가갔죠. 근데 이게 웬걸, 거기엔 아무런 번호도 어떠한 정보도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. 살짝 화가 난 지인은 이 차주한테 말을 했답니다. 아니 선생님, 차를 이중주차해 놓으셨는데 아무런 표시도 안 해놓으시고 번호도 안 남겨 놓으시면 어떡하자는 거예요? 라고 했죠. 그랬더니 이 제네시스 차주가 말을 했답니다. 아니 내 개인정보인 내 스마트폰 번호를 제가 왜 공개되어 있는 장소에 놔둬야 하죠? 여러분들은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? 일단 저는요, 네, 제네시스 차주가 100번 잘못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말이죠, 정말 아주 작은 한편, 제 마음의 한편에는 이 제네시스 차주의 생각이 조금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. 요즘 개인정보 관련 범죄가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잖아요. 저도 얼마 전에 봤던 뉴스가 보이스피싱 조직에서 아파트 지하주차장을 돌며 이 차량에 적혀져 있는 번호를 수집해 범죄에 악용을 하거나 혹은 어떤 제품의 홍보 수단으로 사용을 한다는 기사였는데요. 저도 기존에 그냥 제 번호가 노출된 주차 번호판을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런 기사들을 보다 보니 굉장히 찝찝하더라고요. 그러던 중에 개인정보 보호가 되는 신박한 제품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 사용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 제품은요, 바로 QR코드 안심번호 주차 번호판입니다.